안녕하세요. 인천의 화수당입니다. 이번에는 49세 신해생 되시는 분들한테 하반기 운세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신해생들 자체가 워낙 욕심이 많으세요. 근데 상반기, 중반기는 조금 많이 힘들었다고 봐야 되죠. 어떻게 보면은 내 거 아닌 내 거를 지켜야 되는 상황이 오는 상반기, 중반기였거든요. 하반기 때는 이동수, 어떻게 보면은 문서의 이동 자체가 워낙 강하게 들어와요. 문서 이동 자체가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옮겨야 되는 상황, 지금 직장의 이동수도 같이 들어오고 터전의 이동수도 같이 들어오는 부분인데, 터전의 이동수보다는 직장의 이동수가 많이 강하게 들어와요. 그리고 지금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내가 뭐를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나쁘지는 않아요. 아무리 아홉수라고 하더라도 이게 모든 사람들이 아홉수로 다 힘든 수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사주마다 틀리는 부분인데, 뭐 새로운 거를 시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좀 상담을 통해 가지고 그 부분을 결정을 하셔가지고 하시면 좋은데, 올해 자체에서 하반기 자체에서는 문이 막혀 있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리고 이분들 자체에서 어떻게 보면 하반기 때 좀 지인의 도움들이 많이 될 수 있는 하반기거든요. 주위에서 많이 조금 도와줄 수 있는 하반기인데, 이분들 자체가 올해 이분들은 조금 남의 도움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성향이 강해. 자존심이 세서. 그랬는데 하반기 때는 그 부분 자체에 자존심을 좀 접으시고 내가 조금 편하게 가시려고 하면, 하반기 때는 조금 내가 편하게 가시려고 하면 지인의 조금 도움을 받으셔서 잘 돼서 나중에 갚으시면 되니까 그 부분을 조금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몸수 자체가 조금 많이 안 좋아요. 몸수 자체가 많이 안 좋으니까 아홉수도 많이 치고 들어와 있고, 이제 내년이면 50이잖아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몸수 관리를 조금 많이 하셨으면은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사업하시는 분, 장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큰 확장은 좀 힘드실 것 같아요. 확장 같은 경우는 조금 힘드시고, 기존에 있는 부분들을 어떻게 보면 주변 정리를 조금 해야 되는 상황이야. 사업을 하시든 장사를 하시든 직장을 다니시든 내 주변 정리가 돼야지 내가 어떻게 보면은 내가 컨트롤을 할 수가, 내 주변 정리가 안 되면 지금 자체 컨트롤이 안 돼요. 주변 정리를 조금 하셔가지고 아닌 거에 대해서 버릴 카드는 버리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버릴 카드는 버리고 그거를 굳이 갖고 있어가지고 아 이거는 언젠가 쓸 거야 라고 했다가는 그건 쓰레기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버릴 카드는 버려. 그게 사람이 됐던 물건이 됐던 버릴 카드는 좀 버리셔야지 지금 내가 지금 어떤 상황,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좀 거미줄에 조금 처져 있는 거예요. 거미줄에 쳐서 그걸 헤쳐나가야 되는데 내가 들고 갈 건 많단 말이지. 짊어질 게 너무 많아. 짊어질 거는 너무 많은데 그것 때문에 굳이 좀 쉬었다 쉬었다 가다 보니까 지금 이런 하반기가 조금 힘든 상황이거든요. 근데 그 운의 흐름 자체에서는 다시 시작하는 해란 말이죠. 준비할 수 있는 해기 때문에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은 차근차근 준비를 하신다고 하면 내년 수 자체에서 많이 움직일 수가 있는 상황이 오거든요. 몸 관리 좀 하시고, 몸 관리를 좀 하시고, 이동수 괜찮습니다. 이동수 괜찮으시고, 주변 정리는 좀 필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주변 정리를 좀 필히 하시고, 그 다음에 주위에서 도움 같은 경우는 하반기 때는 가만히 있는데 주위에서 도움을 줄 사람은 없잖아요. 본인이 좀 부탁을 하셔가지고 고개를 조금 자존심이 상하시더라도 고개를 숙인다고 한다고 하면 금전이 됐던, 다른 부분이 정신적인 부분이 됐던 마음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하반기거든요. 그러니까 하반기 때는 조금 많은 도움을 받으셔가지고 내 자리 정립을 좀 하셔가지고 하반기 때는 조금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신해생들이 좀 많은 고생들이 많이 있으신데 올해 하반기 때는 좀 정리정돈이 잘 돼서 내년 수부터는 다시 출발하는 해가 되셔가지고 다시 시작을 하셔가지고 좋은 수로 하반기 잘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천의 화수당이었습니다.